여기는 일본 홋카이도가 아니라 태국 카오야이 지역의 홋카이도 플라워 파크라는 곳이며 인기 관광 명소입니다. 일본의 유명한 홋카이도 꽃밭을 현지 환경에서 재현하여 다채로운 계절별 화원을 조성했네요. 베트남에서 강원도 꽃정원이라고 이름 붙이고 꽃전시하는 그런 느낌일까요? 홋카이도는 위도가 높고 서늘해서 꽃이 잘 되는 지방입니다. 홋카이도에 꽃이 많은 이유는 일본의 다른 지역보다 위도가 높아 낮은 지대에서도 고산식물이 자라며 넓은 농경지 덕분에 밭농사와 낙농업이 발달해 있으며 특히 여름이 시원하고 건조해 꽃이 피기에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태국은 아열대인데 라벤더와 같은 홋카이도산 꽃을 비롯하여 코스모스, 마거리트 데이지와 같은 온대 꽃들을 재배하네요. 그래서 조금 서늘한 십일월에서 이월까지 가장 꽃이 만발하는 시기입니다. 같은 입헌군주국으로서 태국은 일본에 대해 호감을 가진 나라죠. 이 홋카이도 꽃공원에서는 일본식 조경정원, 일본 전통 오두막, 일본식 정자 등 일본적인 미학을 접목하여 태국 안에서 일본의 정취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풍차, 하트 모양 아치, 벤치, 그네, 초가집 등 다양한 포토존 사진과 소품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높은 전망대에서는 탁 트인 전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간식과 음료를 판매하는 카페, 일본 전통 의상인 유카타 등 사진 촬영에 필요한 물품을 대여할 수 있는 상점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경기 포천의 일본 마을 니지모리 스튜디오 같은 분위기라고 할까요? 약간은 생뚱맞지만 사람들은 좀 찾아오는 편입니다.